이건 하...
씨발.
와, 던지네?
뭐야? 랜덤?
아카인, 아카인.
아벨, 어, <clears throat> 플러스 못 이길 것 같은데?
와, 랜덤 가스 백 원.
음.
와, 좋아, 좋아.
진짜 백 원이다. 오? 진짜 백 원인데? 꿀? 아, 잘 봐, 아주. 예리해.
아, 저거 싫다.
아베니까 뺐겠지? 안 먹는다.
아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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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 없어?
아니, 뭐 그런 게 있노? 못 때리셈.
아, 여기 하드였지.
아, 망했다. 피 왜 이래?
네이람이라며. 그니까. <laughs> 아, 진짜. 끝까지 그냥. 아, 저 뺏고 싶다.
아, 저 구십오 이겠네.
야, 위에 거야, 아래 거야? 빨리 말해봐. 아, 벌써 이 레벨 컸네?
아, 호러스 개쩐다. 평타.
하베르도 그런 말은 저격 젠더 못했네.
아, 카인 시원해. 뭐요? 아, 그런가? 저 잘 죽지 않아요, 근데?
블리자드?
잘 죽을 것 같은데? 네. 아, 하이데, 아, 호러스인 줄 알았네.
아, 나 이판 호러스 있어서 역 같다. 호러스 있어서 역 같다.
이거 밀어야 되나? 안 밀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밀지 말자.
와?
오케이, 좋아.
십각이네?
아, 좀 이거. 아이고. 어, 뭐야?
빠이.
아, 영자 뭐해?
<laughs>
아니야. 파이팅.
와, 아벨 평타 겁나 세다.
<laughs>
원탑.
야, 그래도 잡아 아닌 게 어디야. 잡았으면 좋겠어.
아베런탑 초크형인가? 카벨은 많이 봤는데 라이브를 안. 어. 또 이제 또 웰라 보겠지 또 씨.
아카임, 아카임 매너.
아카이 뭔가 되게 시원하다.
아.
아, 그걸 또 뺏어 먹네.
이거 야비하게 해야 돼. 하나 던지고 튀어.
오셈, 오셈. 딱 좋네.
아, 죽는다. 여기 하나. 아, 망했다. 아, 호러스 개쩔어 저거. 야, 영자야 못 먹어 못. 여기 다 쓴다. 딸피야 딸피. 씨 한 대만, 씨 한 대만. 아이고, 늦는다. 어.
열심히 해야지. 전판에 욕 먹었어.
이거 너무 먹었지 저 형한테.
에이, 그거는 욕 먹은 게 아니지. 다 그럴 수 있는 거지. 아니, 아카임, 아카임 왜 자꾸 센터를 가?
맞다이 지잖아요.
맞다, 이 아카임이 존나 센데, 왜?
아, 근데 C 맞으면은 답이 안 나와서. 나이스. 좋아, 잘했어.
아, 샤프 죽잖아. 원탑이라 그래.
잠깐. 와, 좀 말이 안 돼. 와.
그건 아닌 것 같아.
F를 맞췄는데 추룩피라고? 와.
F는 안 나갔죠.
아, 그 V, V.
회복을 맞았죠.
야, 나 가고 있어.
응? 뭐, 조심해라. 넘어갈 것 같다. 아닌가? 나한테 왔네.
아, 살려야 된다, 이거 근데.
아! 어?
잠깐. 그렇지. 아, 좋아. 그렇지. 이거지.
언제? 학회.
아, 원탑 어디 있어?
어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순간 씨 날렸을 때 목 삭제된 줄 알았다. 잠깐만.
하대 왜 이렇게 힘드냐.
아, 잠만. 잠깐, 잠깐, 잠깐 이거.
크리 센터 가는 것 같다. 어, 씨발.
나이스. 이거 잘하는데? 아, 까비.
잡았다.
가준 거야.
어우, 내가 본 거 같아, 뭐.
아! 이건 아니지. 아니, 그게 보였어?
좋았어.
보였어? 시야탑 있었나?
그래서 왜 보내냐.
어, 뭐야. 한 대만 더.
아, 뭐, 사기야.
와, 아카인.
나이스.
원탑?
<clears throat>
원탑? 원탑? 아니, 하대가 무슨.
아, 뭐야. 아, 씨. 영자, 영자, 영자. 체력 맞네.
넘어간 것 같은데?
될 것 같은데?
아니네.
때려봐, 한번. 때려봐.
시,
아,
오, 안 죽네? 아카이만 불고 만들면 돼.
이게 바로 사체의 힘인가?
뭐, 누구, 너? 아, 니가 사체구나. 아, 저 아니에요.
킬리, 킬리.
아, 잠깐, 이거 뭐야. 아, 야. 영자, 영자 어디 갔어? 야.
저건 손절이다.
저거 됐었는데. 유면은.
어, 이번엔 내가 가네?
브로스가 삼천육백치야. 개빡세.
잡을 수 있나?
아, 저 아벨 개사기네, 진짜. 말이 돼, 이게. 와, 저 아벨 진짜.
아, 브로스 오겠지, 이제?
아벨, 말 돼? 어?
오겠지, 이제?
아, 씨.
안 돼, 아벨, 안 돼, 아벨, 안 돼. 너무 못했다.
아, 사기라니까.
내가 먹었네?
아, 뭐야.
아닌가?
빠른 리 각인가?
어, 각인 것 같아.
마포를 빨았으니까 내가 먹어야지.
쌀이야, 진짜.
어?